안녕하십니까. 최점수의 슬기로운 생활 최점수 인사드립니다. 잘들 지내시죠? 요새 제가 뭐 놀러 좀 다닌다고 업로드도 좀 뜸해지고 뭐 좀 멍하게 있었습니다. <laughs> 멍하게 있다 보니까 아 이건 아니다 싶어 가지고 제가 또 한 개 좀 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 지금 형광등을 쓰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저도 형광등을 지금 집에서 많이 쓰고 있는데 형광등 등기구를 LED 등기구로 제가 바꾸려고 합니다. 그냥 LED 등기구냐? 아닙니다. 샤오미에서 예라이트라고 LED 등기구가 이렇게 나온 게 있거든요. 그게 좋은 장점이 뭐냐면은 리모컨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전구색이라든지 뭐 주황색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색온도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48cm짜리 원형 LED 등기구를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설치를 해보고, 기존에 요게 뭐냐면 36W짜리 주황색 형광등이 3개가 들어가는 등기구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밝기가 얼마나 더 약한지 강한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고, 뭐 편의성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 가지 것들을 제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사이즈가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거든요. 그 사이즈가 있으니까 방에 맞게, 그 기존에 쓰시던 그 밝기에 맞게 잘 고르셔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샤오미 LED 등기구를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고고! 이게 제가 이번에 샀던 샤오미 예라이트 48cm 짜리입니다. 이거 원형입니다. 보시면 생각보다 좀 크죠? 자, 보시면은 요게 있죠. 요게 브라켓입니다. 브라켓 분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요 두 개를 안쪽으로 열면은 이게 분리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요쪽에 간편하죠. 하고 여기에 등 전원이 이쪽에 연결되면은 요거를 꼽으면은, 이 본체를 꼽으면은 바로 이렇게 이제 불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아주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듦새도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리모컨이 있죠. 자, 요 리모컨으로 끄고 켜고 뭐 밝기 조절, 색온도 조절 이런 게 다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간단한 설명서가 두 개 있고요. 요 볼트가 큰 거 두 개, 작은 거 두 개. 본체를 보시면은요, 자, 평범하죠. 근데 이게 제가 집에서 있는 것보다는 조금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 가지고 밝기가 얼마나 나올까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자, 이 형광등이 저 기존에 쓰고 있던 등기구인데요. 36W짜리 이 형광등이 3개가 들어가는 등기구거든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복도에 요 신발장 안에 보시면은 여기 차단기가 이렇게 있죠. 차단기를 열어주시고 뭐 다 꺼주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전등이라고 되어 있죠. 요 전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만 제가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졌죠. 지금 불만 다 나갔습니다. 커버를 제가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브라켓에 연결되어 있는 나사가 있죠. 요 두 개가 등기구를 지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전원이 요 세 줄이 들어가 있죠. 요 중간 초록색은 접지선입니다. 요건 따로 연결 안 해주셔도 됩니다. 요 까만 거하고 흰 선이 여기 형광등에 전원을 공급하는 그 전원선이 되겠습니다. 요 전원선을 먼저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보시면은 나사가 3개가 들어가죠. 요 3개를 전부 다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을 꾹 누르면서 요거를 쭉 당겨 주시면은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3개가 다 무사히 분리가 됐죠. 일단 그런 다음에 자, 요거를 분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리가 됐죠. 요 브라켓이 보이는데 요 브라켓이 여기 드라이버가 십자 드라이버 두 개가 박혀 있거든요. 자, 여기 박혀있던 브라켓을 분리했습니다. 요 볼트 두 개를 제가 분리했습니다. 이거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갈 거고요. 요게 기존에 달려있던 겁니다. 기존 등기구보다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여기 형광등이 36W짜리가 3개 달려있는데 요게 그 밝기를 커버할 수 있을지 제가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샤오미 브라켓을 제가 연결을 해야 되는데 제 기존에 볼트 요 두 개를 가지고 제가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등기구 원형이 같은 경우에는 위치 잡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대충 박아도 동그랗기 때문에 잘 티가 안 나거든요. 야, 이게 힘이 좀 딸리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힘이 충분히 잘 받을 것 같습니다. 자, 요까지는 석고보드 때문에 잘 들어가는데 그 이후로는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박는데 조금 힘이 들어가네요. 예, 두 개 됐습니다. 야, 설치가 요 두 개 다 바뀌었습니다. 요 두 개 박으니까 튼튼하게 어느 정도 힘이 잘 받는 것 같습니다. 녹색을 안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녹색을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자, 흰색 선을 여기에 저 검은색 선을 요 밑에 제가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요 전선을 잘 좀 정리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다 했습니다. 자, 한 번씩 당겨 봐주시면 안 떨어지죠? 잘 달려있습니다. 됐나 안 됐나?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밤에 이거 한다고 전원을 내려놓으니까 불이 안 들어와가지고, 자, 여기 차단기 전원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와! 좋습니다. 자, 이 밝기가 제가 보니까 기존에 제가 요 36W짜리 3개가 들어가는 등기구를 쓰고 있었는데 주관적으로 요거 2개 들어가는 형광등하고 밝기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약간 요거보다 요게 3개 들어가는 것보다는 밝기가 조금 흐려 보인다는 점, 그거 좀 양지하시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요 리모컨이 있는데요. 뒤에 열어보면은 요 사용 방지 스티커가 있습니다. 요거를 떼주시고, 자, 이렇게 해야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 리모컨을 처음에 막 해보면 이게 안 되는데 처음에는 세팅하는 방법이 좀 있습니다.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스위치가 있죠. 스위치를 5번 왔다 갔다 해줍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둘, 셋, 넷, 5번. 5번 하면 깜빡깜빡거리죠. 그러면은 그때 M 버튼과 off 버튼을 같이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같이 꼭 누르시면은 이렇게 5초간 누르고 있습니다. 리모컨하고 저 안에 있는 저 수신기하고 페어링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off를 한번 눌러 보십시오. 자, 꺼지죠? 그러면은 페어링이 제대로 된 겁니다. 자, off, on 하면 되시죠? 샤오미 LED 등기구 여기에 장점을 잠깐 말씀드려보면은 여기 보십시오. 요 틈이 없죠. 요 틈이 없어 가지고 요 기존의 등기구 같은 경우는 이쪽에 틈이 있어 갖고 날벌레들이 많이 들어갔고 이 안에 막 죽은 시체들이 막 보이고 이랬죠. 그런 게 없습니다. 요 버튼을 양옆에 있는 버튼을 안쪽으로 살짝만 넣어줘 갖고 딱 빼시면은 바로 딱 분리가 되거든요. 그리고 브라켓하고 이 등기구하고 분리가 쉬우니까 나중에 뭐 수리할 일이나 그런 게 있으면은 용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리모컨이 있으니까 요 on off 버튼을 이용해서 끄고 켜고, 요 M 버튼이 야간 모드거든요. 누르면은 은은하게 조명이 이렇게 켜집니다. 밤에 무드등 대신하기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요것도 빛 세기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자, 낮아졌죠. 또 낮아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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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졌죠. 거의 꺼지는 정도까지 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올라가죠. 둘, 셋, 넷, 다섯, 다섯. 야, 자, 5단계까지 여기 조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자, 3단계까지 요 기본 광량이 조절 가능합니다. 그 커버를 벗겨 갖고 요 누르면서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구색 칩이 있고 LED 칩이 있고 주광색 LED 칩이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꺼지죠. 전구색 칩이요. 그러면은 이제 밝은 형광등 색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켜지죠. 전구색 켜지죠. 자, 그런 다음에 전구색이 더 밝아집니다. 자, 꺼지죠. 주광색이 꺼지죠. 자, 주광색이 켜졌습니다. 자, 주광색이 더 강해집니다, 지금. 자, 강해지면서 전구색이 꺼졌죠. 이렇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강약을 조절하고 꺼지고 이러면서 그 색온도를 계속적으로 조절하는 그런 방식으로 여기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샤오미 미 홈 앱을 깔아서 지금 써봤는데 이걸로 색온도를 조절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미세하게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자기가 선호하는 색온도를 기본으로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핸드폰으로도 LED 등을 끄고 켤 수 있고 뭐 여러가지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어차피 핸드폰을 켜고 또 해야 되니까 번거롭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모컨 하나만 쓰면은 편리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on off를 하면은 요거는 안 써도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켜놓고 있다가 이걸로 껐다가 이렇게 키면은 제일 처음에는 전구색에 가까운 그런 색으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기본 세팅된 색깔로 키면은 돌아갑니다. 미홈 앱을 깔고 네트워크를 연결하셔갖고 그 기본 세팅을 켜져 있을 때를 기본 값으로 해 놓으시면은 요거를 껐다 켜셔도 같은 색온도 값으로 유지되는 걸 제가 확인했거든요. 그거는 세팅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맨날 이거를 껐다 켜도 되는데 만약에 뭐 집에 와이프나 애들이 이거를 껐다 켰는데 갑자기 색온도가 기본 마지막에 설정했던 거하고 다르게 되면은 조금 욕을 얻어먹을 가능성이 좀 높아지겠죠. 그 점 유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최선수의 슬기로운 생활 샤오미 예라이트 48cm짜리 원형 등기구 LED 원형 등기구를 교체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최선수의 슬기로운 생활 성공! 구독, 추천 부탁드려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